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영상의 내용은요, 사랑하지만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어쩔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랑이라는 감정은 참 오묘해요. 정말 잘 맞을 것 같은 사람도 언젠가 헤어지게 되고, 너무 좋았던 사람도 싫어지게 되고, 또 영원할 것만 같던 사람도 또 언젠가는 남이 되고, 이렇게 어려운 사랑의 감정을 하다 보면 그 정말 사랑한다는 것만으로는 되지 않는 그런 이유들이 있는 것 같아요. 참 안타깝죠. 저는 이 제목이 너무 와 닿았어요. 사랑하지만 어쩔 수 없이 떠나야 되는 그 마음은 얼마나 아픈지, 그리고 또 그 후유증은 얼마나 오래 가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떠날 수밖에 없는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을 떠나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리고 또 상대가 떠나가서 내가 마음이 아픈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다 공유할 수 있다면 이 내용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우리가 떠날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이유는요, 상대가 나를 오랫동안 만나면서도 뭔가 그 만남의 결실을 이루어지지 않을 때, 예를 들면 어, 결혼을 전제로 만난 남녀가 계속 연애만 하고 결혼을 하지 못할 때, 한 사람은 결혼이나 뭐 약혼이나 어떤 법적으로 또는 법적이 아니더라도 동거를 해도 뭔가 그 두 사람만의 어떤 약속을 가지고 이렇게 결속이 되고 싶은데, 한쪽은 그냥 연애만 하고 싶어 한다면, 그게 법적이든 아니면 우리 두 사람만의 약속이든 뭔가 나에게 미래에 대한 확신을 주지 않는구나, 그런 마음에서 아마 떠날 겁니다. 이 관계가 허무하고 무의미하다고 느껴지는 거겠죠. 그런 이유라면 아마도 사랑하지만 떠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상대에게 내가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떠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나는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지만 그 사람은 나를 비난하고 나를 무시하고 나에게 권위적이고, 만약 상대가 나를 같은 동등한 입장에서 나에 대한 존중이 없이 나를 그런 식으로 하대하거나 이런다면 아마 그걸 아무리 사랑해도 견뎌낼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 사랑의 기본은 서로가 존중을 해주고 또 믿어주고 하는 그 존중과 신뢰의 마음이 기본이기 때문에 그 기본에 그 토대가 무너지고 나면 아무리 사랑해도 그 사람이랑은 오래 갈 수가 없는 사이가 되는 거죠. 어느 시점이 되면 결국은 포기하고 떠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음, 서로 감정 교류가 되지 않을 때, 그러니까 이거는 대화가 되지 않을 때죠. 나는 내 마음을 이야기하고 싶은데 상대는 내 마음에 관심이 없을 때, 하, 그럴 때가 정말 답답할 거예요. 항상 연애에서는 또는 뭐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지만 더 좋아하는 사람이 그래도 자꾸 한 번 더 찬스를 갖기를 원합니다.
아닌 거 알면서도 더 대화하고 싶어하고 한 번 더 말을 걸어보고 하지만 상대의 거듭되는 그런 무관심 또는 경청하지 않는 그런 자세에서 아마 상처받은 쪽은 이제 말문을 닫아버리겠죠. 일단 대화가 막힌 남녀는 음, 감정 교류가 통하지 않는 그 답답함 때문에 결국 한쪽이 또는 양쪽이 다 그 어쩔 수 없는 그 한계 때문에 결국은 헤어짐을 선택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나는 상대를 너무 사랑하는데 상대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낄 때, 음, 그런 감정이 들어서 아마 헤어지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만큼 상대도 나를 사랑해주면 참 좋은데 나는 늘 저 사람을 사랑하고 바라보고 저 사람의 사, 사랑을 원하는데 상대는 그렇지 않다고 느낄 때 아마 많은 분들이 좌절을 하고 헤어짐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어요. 상대가 나를 이렇게 보살펴주고 케어해주고 위해주는 그 느낌이 바로 사랑받는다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 사랑받는다는 느낌은 꼭 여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남자들도 여자한테 사랑받고 싶습니다. 사랑과 인정을 받고 싶은 거죠. 남자는 인정을 통해서 그게 사랑이라고 느끼는 것 뿐이에요. 근데 아무리 내가 상대에게 열심히 하고 사랑을 줘도 상대는 내가 주는 사랑만큼 나한테 아무 반응이 없다면, 그리고 내 사랑을 알아주지 않는다면 아마 지칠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 관계를 포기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어, 나의 노력과 희생을 상대가 알아주지 않을 때, 그럴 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 상대의 주변 사람들에게 또는 상대를 위해서 내가 많은 노력과 희생을 한다고 생각해도 상대는 그걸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한다면, 그거에 대한 고마움을 느끼지 않는다면 너무 힘들겠죠. 그럴 때 아, 정말 떠나고 싶을 것 같아요. 서로가 노력을 해야 되겠죠. 서로 노력하고 서로 희생을 하면 가장 좋은 그림이겠지만, 우리가 모두가 원하는 그런 결혼 생활이나 연애겠지만, 어떻게 하다 보면 결국은 한쪽만 노력하고 한쪽만 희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좋은데 상대가 그걸 알아주지 않을 때, 고마움을 못 느낄 때 항상 당연히 하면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어, 뭐야, 내가 이렇게 저 사람을 위해서 사는 삶, 내가 모든 걸 저 사람에게 맞춰줘야 되고 희생해야 되는 삶을 내가 살아야 되는 거야? 그럼 난 뭐지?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러면 나 자신을 더 알아주고 나를 더 케어해주고 나의, 나에게 고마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찾아가고 싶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아마 사랑함에도 떠나고 싶을 때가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음, 스킨십이 더 이상 없을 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스킨십은 꼭 그 남녀의 그 섹스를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왜 스킨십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연인이든 부부간 뭐 손을 잡는 것부터 팔짱 끼는 거, 어깨를 이렇게 감싸는 거, 그 다음에 뭐 가벼운 뭐 뽀뽀를 하는 거, 뭐 여러 가지 그런 스킨십이 남녀 사이에 더 이상 없다면, 아, 그거는 좀 점점 죽어가는 관계가 아닌가 합니다. 부부가 또는 연인이 뭐 그렇게 이제 나이가 또 있으니까 그렇게 부부관계 뭐 잠자리는 자주 하지 못하더라도 그렇게 연인으로서 할 수 있는 스킨십은 꼭 필요하다고 봐요. 만약에 그게 없다면 서로가 남자로서 여자로서의 그런 존재감을 잘 못 느낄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뭐 연인이나 부부 같은 경우도 그런 정말 애정 어린 그런 스킨십이 없다면 이거는 동지인지 친구인지 알 수 없는 좀 황량함이 느껴질 것 같아요. 아무리 부부라도 또 연인이라도 그렇게 잦은 다정하고 애정 어린 그런 스킨십이 있는 사람들은 그런 마음을 말로 확인하지 않아도 그런 상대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스킨십이 남녀 사이에 점점 없어진다. 스킨십을 더 원하는 사람은 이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싶어질 겁니다. 마음이 멀어졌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일곱 번째는 어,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아무리 지금 열심히 살아도 저 사람과의 미래를 그려봤을 때 지금과 큰 발전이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면, 지금의 힘듦이 아무런 보람으로 보상되지 않을 때, 그 미래가 너무 뻔할 때, 그리고 미래가 너무 힘들게 느껴질 때 아마 떠나게 되지 않을까 해요. 남녀의 관계도 연인이든 부부든 이렇게 만나서 살면 서로가 같이 발전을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맨날 고생하고 맨날 힘들어도 맨날 지금과 똑같다면, 뭔가 나아지는 게 없다면, 아, 그런 사람과는 아마 아무리 사랑해도 많이 포기를 할 것 같아요. 특히 여자분들이 아마 그럴 겁니다. 그게 꼭 돈이 아니라도 이 남자의 발전하는 모습, 이 남자가 조금씩 더 나아지는 모습을 여자들은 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힘든데 미래도 이렇게 힘든다면 아마 여자들은 떠날 겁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자유가 없을 때, 아무리 사랑해도 나에게 상대가 자유를 주지 않는다면 떠날 겁니다. 그 자유를 주지 않는다는 거는 상대에게 너무 집착한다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구속을 한다는 겁니다. 물론 집착하고 구속하는 사람은 너무 사랑하니까, 너무 좋아하니까 그렇겠지만, 그거는 일방적인 어, 그 가해 행위예요. 그거를 받는 사람은, 그 집착과 구속을 받는 사람은 정말 지옥처럼 느낍니다. 그 사람이 싫은 건 아닌데 나의 자유를 속박하고 계속 나를 구속하려 한다면 아무리 그 사람이 멋있고 훌륭한 사람이라도 결코 그 사람과 오래 관계를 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막 도망 나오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그 구속으로 인한 우리 그 데이트 같은 거, 폭력, 데이트 폭력 이런 것도 우리 가끔 그 신문이나 뉴스에서 보듯이 너무 집착과 그런 구속이 강하기 때문에 떠나겠다는 연인을 놔주지 않는 거거든요. 결국은 아주 큰 사고로 연-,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구속과 집착으로 상대의 자유를 속박하는 그런 비정상적인 그 성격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음, 사랑도 안 생기겠지만 얼른 빠져나오실 수 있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헤어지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아홉 번째는요, 내가 그 사람과 있을 때 웃음보다 눈물이 더 많이 나올 때, 그럴 때는 아무리 그 사람을 사랑해도 아무리 그 사람이 좋아도 헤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결국 연애는 행복하자고 하는 거잖아요. 정말 기쁘자고 하는 거잖아요. 같이 있을 때 그 사람과 항상 웃을 일이 있고 재미있고 행복해야 되는데, 왠지 그 사람과 있으면 내가 웃는 날보다 우는 날이 더 많다면 그거는 아무리 사랑해도 헤어질 수밖에 없는 관계입니다. 나에게 진정한 나의 내면에 있는 웃음을 찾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찾아가셔야 돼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너무 아까운 거예요. 나를 웃게 해주는 그런 사람을 찾아서 빨리 헤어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아마 이런 이유로 헤어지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 힘들 때, 참 <laughs> 연인이든 결혼 생활이든 이 돈이 결부가 되면 안 좋은 일도 좋은 일이 되고 또 좋은 일도 안 좋은 일이 됩니다. 행복이 불행이 되고 불행이 또 행복이 되기도 해요. 그만큼 우리가 살면서 이 돈이, 돈의 이 영향력은 차마 우리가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제가 아는 분은 가진 건 없었지만 정말 마음 많은 여자분을 만나서 행복하게 동거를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좋으니까 두 분이서 없어도 괜찮아 하고 행복하게 잘 사셨는데, 문제는 그렇게 가난이 힘듦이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두 분 사이가 이제 사이가 안 좋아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는 와중에 그 여자분한테 이제 선택권이 생긴 거예요. 정말 능력 있고 경제력 좋은 그런 남자가 이 여자한테 나타나서 이제 프로포즈를 하니까 이 여자는 이 남자를 사랑하지만 이 남자랑 살면서 계속 그 힘들어야 될 그 경제적인 그 상황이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결국은 자기한테 그렇게 프로포즈한 능력 있는 사람을 찾아서 갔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것도 한편으로는 이해가 가지만 어쨌든 많은 분들이 이런 경제적인 힘든 문제 때문에 아마도 포기하고 관계를 끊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열 가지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아마도 사랑하지만 떠날 수밖에 없었던 사람의 입장, 그리고 또 사랑하지만 보내줄 수밖에 없었던 사람의 입장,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 보지 않으셨을까. 이 열 가지 중에서 저는 어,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이런 문제는 아마 저도 좀 떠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나는 사랑하는데 상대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낄 때 사랑이 없는 관계를 굳이 이렇게 붙잡고 가야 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사랑이라는 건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의지하고 서로 위로가 될 때 그게 사랑의 힘이고 그 사랑의 힘으로 못할 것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나만 사랑하고 상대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물론 더 사랑하는 사람이 더 희생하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그건 공평한 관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것도 행복하지만 사랑받고 싶은 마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 세상에 결코 한쪽만 이렇게 일방적으로 가는 그런 사랑, 그런 관계는 저는 없다고 봐요. 사랑이면 모든 걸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열 가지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헤어질 수밖에 없는 것도 또 우리 인생이고, 또 이런 인생을 통해서 내 자신도 들여다보고 또 배우고 하는 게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이 아닐까 싶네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사랑이 어느 때는 철학적으로 또 어느 때는 시적으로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도 사랑을 안 하는 것보다는 사랑을 하는 게 훨씬 더 행복한 인생인 것 같습니다. 조금 고통이 있고 힘들더라도 또 상처가 있더라도 우리는 모두 사랑하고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이니까요. 죽는 날까지 열심히 어, 사랑으로 행복을 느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